장애인 의약외품 안전사용 정보. 옵티프리익스프레스액. 식품의약품안전처 한국의약품안전관리원 제공. 장애인 의약외품 안전사용 정보. 의약외품. 제품명 옵티프리익스프레스액. 분류 콘택트렌즈 관리용품. 용량 또는 중량 백이십 밀리리터, 삼백오십오 밀리리터, 사백칠십 밀리리터. 업체명 한국알콘주. 주의. 지금부터 안내해드리는 의약외품 정보는 장애인의 이해를 돕기 위해 의약외품의 허가사항 일부를 정리한 내용입니다. 의약외품에 관한 모든 내용을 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자세한 의약외품 정보는 의약품 안전나라에서 꼭 확인하세요. 이 영상은 자막, 음성, 수어로 안내하고 있으며 때때로 음성과 수어의 진행 속도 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 안내사항으로 넘어갈 때마다 알림음이 나오니 시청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 제품의 효능은 무엇입니까? 이 제품은 소프트 콘택트렌즈의 소독, 세척, 단백질 제거, 보존, 헹굼에 사용합니다. 이 제품은 어떻게 사용합니까? 콘택트렌즈의 세척, 소독, 단백질 제거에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사용합니다. 충분히 렌즈의 각면을 이 용액으로 적시고 이십 초 동안 렌즈를 문지릅니다. 렌즈의 각면을 이 액으로 십 초 동안 일정한 흐름으로 헹굽니다. 렌즈 케이스에 이 액을 넣어 채운 다음 뚜껑을 닫은 후 하룻밤 여섯 시간 이상 동안 보관합니다. 만약 렌즈에 잔류물이 남아있다면 이 용액으로 다시 헹군 다음 렌즈를 착용하십시오. 렌즈의 보존을 위해서 사용할 경우에는 렌즈 케이스에 렌즈를 넣고 본 용액으로 채우고 뚜껑을 닫은 후 삼십 일까지 보존이 가능합니다. 삼십 일 이상 보존 시 매 삼십 일마다 용액을 갈아주어야 하며 착용 전에는 이 액으로 세척하고 소독하십시오.
안과 전문의가 개별적인 눈물 성분과 렌즈 착용 계획에 따라 다른 제품을 권하거나 다른 조작을 권하는 경우 지시에 따르십시오. 의사와의 상담 없이 렌즈 관리 방법을 변경하지 마십시오. 자세한 사항은 허가사항 상세 정보를 확인하십시오. 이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 할 내용은 무엇입니까? 콘택트렌즈와 렌즈 관리용품에 문제가 있다면 눈에 심각한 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렌즈와 렌즈 케이스를 포함한 렌즈 관리용품을 올바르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안과 의사의 지시와 설명서에 명시되어 있는 모든 지시를 따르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각막궤양을 포함한 눈의 이상으로 급속하게 시력을 상실할 수 있습니다. 일일 착용 렌즈를 밤새 착용하거나 수면 중에 착용하지 마십시오. 임상 결과 이런 렌즈를 밤새 착용한 경우 심각한 이상 반응의 위험이 증가하였습니다. 연속 착용 렌즈는 주기적으로 세척과 소독을 실시하거나 전문의의 지시대로 새로운 렌즈로 교체하십시오. 임상 결과 일일 콘택트렌즈 착용자보다 연속적 렌즈 착용자들에게서 심각한 이상 반응이 더 많이 발현하였습니다. 또한 심각한 이상 반응의 위험성 또한 세척, 소독, 폐기, 교체 전까지의 장기간 콘택트렌즈 사용자에게서 더욱 증가하였습니다. 또한 흡연자들에게서 이상 반응의 발현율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눈이 불편하다든지 과도한 눈물, 시력 둔화 또는 눈의 충혈 등이 나타나면 그 즉시 렌즈를 제거하고 안과 전문의와 상담하십시오. 콘택트렌즈 착용자들은 일 년에 두 번 지시받은 대로 혹은 그 이상 안과 전문의를 방문하십시오. 이 제품의 사용상 주의사항은 무엇입니까? 이 제품의 과민증 환자는 이 제품을 사용하지 마십시오. 본 제품을 재사용하지 마십시오. 새 렌즈 보관 케이스를 사용할 경우 사용 전 본 제품으로 헹구어내어 잔유물을 제거하십시오. 눈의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렌즈 케이스를 매일 세척하고 헹구고 공기 중에 건조시키십시오.
또한 자주 케이스를 교체하십시오. 항상 신선한 옵티프리 익스프레스 용액을 사용하고 렌즈 보관 케이스에 남은 잔량은 재사용하지 마십시오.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용기 끝에 용액 분출구를 만지지 마십시오. 사용하지 않을 때는 용기를 꼭 닫으십시오. 열 소독용으로 사용하지 마십시오. 생리식염수나 제습 윤액으로 렌즈를 소독하지 마십시오. 항상 용액, 렌즈, 렌즈 케이스는 지시대로 교체하십시오. 렌즈 케이스를 열과 함께 사용할 경우 뒤틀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어떤 이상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까? 눈의 따가움, 작열감, 가려움, 렌즈를 처음 착용했을 때보다 불편하다든지 이물감, 과도한 눈물, 충혈, 비정상적인 분비물, 시력 둔화, 시야 흐림, 물체 주변의 홍륜, 광과민증, 안구건조증 등의 증상 발현 시에는 렌즈를 즉시 제거하고 다음의 사항을 확인하십시오. 렌즈 제거 후 불편함 또는 문제가 멈추면 렌즈를 살펴보십시오. 만약 렌즈에 손상이 있다면 다시 눈에 넣지 말고 케이스에 담아 안과 의사와 상의하십시오. 만약 렌즈에 먼지 또는 이물이 있거나 렌즈 제거 후 증상이 멈추었는데 렌즈는 손상되지 않은 경우 깨끗이 세척, 컨디셔닝, 헹굼 및 소독한 뒤 다시 사용하십시오. 만약 증상이 지속되면 즉시 렌즈를 제거하고 안과 의사와 상의하십시오. 위와 같은 증상이 발현될 경우 감염, 각막궤양, 신생혈관 증식 혹은 홍채염 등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즉시 안과 의사를 찾아가 즉각적인 치료를 받음으로써 심각한 눈의 장애를 피하도록 하십시오. 이 제품은 어떻게 보관해야 합니까? 실온에서 바로 세워 보관하십시오. 어린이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십시오. 용기와 포장에 명기된 사용기간이 경과되기 전까지 사용하십시오.
원래 용기에서 꺼내어 다른 용기에 보관하는 것은 오용에 의한 사고 발생이나 품질 저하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원래의 용기에 넣고 꼭 닫아 보관하십시오. 더욱 자세한 의약외품 정보는 의약품 안전나라에서 확인하세요. 인터넷에 의약품 안전나라를 검색하거나 주소창에 nedrug 점 엠에프디에스 점 지오 점 케이알을 검색하세요. 식품의약품안전처 한국의약품안전관리원 제공.